허니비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사님과 함께 어묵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함께 어묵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허니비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는 말씀 읽기, 오늘 신나는 말씀 읽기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천천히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항상 즐거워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 읽었고요. 체크해두고 두 번째 말씀 천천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즐거워하십시오. 우리 항상의 밑줄을 긋고 즐거워에 동그라미 쳐놓을까요? 항상 뭐 하라고요? 언제나 무슨 일이 있던지 즐거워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 십칠 절에요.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의 밑줄 자. 그 다음에 기도에 또 동그라미 해봅시다. 쉬지 말고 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항상이랑 똑같은 말이죠. 항상 기도하십시오 라고 또 얘기하고 있네요. 십팔 절에 보니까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모든 일에 밑줄 자, 감사의 동그라미. 모든 일은 또 무슨 일이, 무슨 말이에요? 항상 쉬지 말고랑 또 똑같은 뜻이겠죠. 항상 무엇을 하라고요? 감사하라고 이야기하네요. 항상 모든 일에 쉬지 말고 세 가지를 하라라고 얘기했는데 첫 번째는 즐거워하십시오. 두 번째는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는 감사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뒤에 보니까 이렇게 써져 있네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밑줄죠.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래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항상 즐거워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질문을 함께 봅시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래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었죠. 우리 같이 한번 완성해 볼까요? 항상 무엇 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즐거워 적어보고요. 쉬지 말고 무엇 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라고 했었죠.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즐거워, 기도, 감사라고 빈칸에 한 번씩 적어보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항상 즐거워하고 항상 기도하고 항상 감사하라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우리 아래의 답을 따라 적어보라고 하는데 함께 적어보도록 할게요. 하, 나, 님, 은, 자, 녀, 인, 우, 리, 가, 행, 복, 하, 길, 원, 하, 시, 기, 때문, 에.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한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항상이라는 말, 쉬지 말고라는 말, 모든 일에라는 말은 다 똑같은 뜻이죠. 항상 언제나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길 원하시거든요. 그러면서 행복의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즐거워하기를 선택하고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기를 선택하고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기를 선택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서핑하며 살아가면 파도가 올 때에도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도 즐거워하고 기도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뜻을 꼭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행복하게 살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 안에서 항상 즐거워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허니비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등불 따라 행동하기, 등불 따라 행동하기 아래의 순서대로 따라해 보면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내가 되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라고 되어져 있네요. 세 가지의 순서를 어떻게 하는 건가요? 첫 번째, 깨끗한 흰색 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모든 종이 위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문장을 큰 글씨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종이를 책상 앞이나 냉장고 또는 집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이것을 볼 때마다 다시 다짐하는 거죠. 항상 기뻐해야지, 쉬지 말고 기도해야지, 모든 일에 감사해야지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도 이렇게 적어봤어요. 흰색 종이에 큰 글씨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라고 이렇게 적어 놓고요. 이제 이 종이를 어떻게 하면 돼요? 잘 보이는 곳에 잘 붙여놓으면 좋겠죠. 우리 친구들도요, 한번 이렇게 종이에 말씀을 적어두고 그 말씀을 볼 때마다 다시 한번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줄 기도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길 소망하는 희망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셨사오니 이제는 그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뜻대로 실천할 수 있는 힘 또한 주셔서 항상 기뻐하는, 항상 기도하는, 항상 감사하는 모든 허니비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으니 이제는 실천하면 되겠죠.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고 항상 감사하는 허니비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서 어묵할게요. 안녕.